안녕하세요. 오복음티비와 함께하는 복음으로 보는 성경 갈라디아서 서론입니다. 어, 갈라디아서는 로마와 쌍, 로마서와 쌍벽을 이룬다고 할 수 있는데 우리가 앞에서 로마서를 살펴보았습니다. 다음에 에, 기회를 내서 갈라디아서와 로마서를 비교하면서 어, 그렇게 한번 공부해 볼 수 있는 그런 어, 좋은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제가 큰 그 대작업을 지금 시작했는데요. 어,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로마서와 갈라디아서를 바탕으로 해서 복음으로 보는 성경을 각 권마다 아, 이렇게 한번 그 만들어 보려고 시작을 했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 이제 저 뭡니까 저 <laughs> 그렇게 하다 보니까 하루에 욕심은 한 세 장 내지 네 장 정도를 녹화를 해야 어, 일 년 남짓해서 빠르게 하면 좀 마칠 수 있겠다 싶은데 참 그렇게 하려니까 여러 가지 바쁘기도 하고 제약도 많고 해서 어, 여러 가지 참 많이 시간이 많이 걸리네요. 어, 그래도 한번 그 최선을 다해서 한번 노력을 해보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 갈라디아서를 우리가 피피티를 보면서 어, 좀 보겠는데요. 이 갈라디아서는요, 어, 이렇게 어, 참 그 이제 세 파트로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봅시다. 어, 첫째 파트는 어, 복음입니다. 복음 파트. 또 그 다음에 은혜. 은혜를 믿음으로 받아들여라 이겁니다. 복음을. 세 번째로는 이제 사랑입니다. 이 사랑이 있어야 복음 전거도 되고 교회가 평안하고 그래서 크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죠. 복음에 대해서 일 장, 이 장에서 이야기하는데 다른 복음은 없다는 겁니다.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의롭게 된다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 장은 어리석게 살지 말고 이제 이 복음을 받아들여라. 아브라함도 믿음을 통해서 은혜를 그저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다. 그러면서 사 장에는 율법적인 걸 내쫓으라. 그 생각을 내쫓으라. 그렇게 말씀하고요. 오 장에 그 다음에 사랑, 오 장에서는 사랑의 종이 되어야 한다 하는 말씀을 이렇게 집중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종의 멍에를 매지 말고 사랑의 종의 멍에를 매라. 그리고 다른 사람의 짐과 자기의 짐을 져라. 어, 이러면서 이 사랑할 것을 어, 이야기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지요. 어, 그래서 이제 요 갈라디아서의 그 배경을 보면 이렇습니다. 아, 사도행전 십삼 장 십사 절에 바울 사도 일 차 전도 때 안디옥을 가게 됩니다. 아, 그런데 그 안디옥에 가서 그 다음 안식일에 또 우리가 듣기를 원한다 이 소리를 어, 듣고 그 다음 안식일에 모이게 되는데 온 시민이 거의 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자 모였는데요. 유대인들이 그 무리를 보고 시기가 가득하게 됐습니다. 바울이 말한 바를 반박하고 비방하거늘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외쳤습니다. 그 결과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해가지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영생 주기로 작정된 자들이 다 믿게 되는데 주의 말씀이 그 지방에 두루 퍼지게 됩니다. 이 안디옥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아, 이에 그 유대인들과 경건한 귀부인들과 그 시내 유력자들을 이제 그 선동을 했어요. 유대인들이 선동을 해서 선동해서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여서 그 지역에서 내쫓는 겁니다. 안디옥에서 쫓김을 받았어요. 그 여기 지도를 한번 보십시오. 이 안디옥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쫓김을 받아서 이고니온으로 오게 됩니다. 이 이고니온에서 두 사도와 함께 회당과 그 회당에 들어가 말하니 유대와 헬라의 허다한 무리가 또 예수를 믿, 믿습니다. 그러나 순종하지 아니하는 유대인들이요, 이방인들의 마음을 선동을 해가지고, 이 선동을 하는 게 이, 이 사람들 하는 짓입니다. 그래서 형제들에게 악감을 품도록 선동 정치를 하는 겁니다. 이 선동 정치 안 좋은 거죠. 아, 그렇게 이제 선동을 하는데 이방인들과 유대인들이 그 관리들이 두 사도를 모욕하고 돌로 치려고 합니다. 이고니온에서. 그러니까 그들이 알고 도망해가지고 루, 루가오니아 두 성, 어, 루스드라와 더베와 그 근방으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거기서 복음을 전하게 되죠. 아, 여기 보니까 안디옥에서도 돌로 치려고 하고 이고니온에서도 돌로 치려고 하니까 이 도망을 가요. 루스드라로. 그래서 더베 쪽으로도 이렇게 가서 밑으로 가서 이게 도망가서 복음을 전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이제 거기 가서도 복음을 전하니까 또 유대인들이요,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와서 무리를 충동질합니다. 계속 따라오는 겁니다. 그리고요, 그들이 돌로 바울을 쳐서 죽은 줄 알고 시내에 끌어다가 내치는 일이 있게 되죠. 아, 그래서 바울이 제자들이 둘러섰는데 바울이 일어나 그 성에 들어갔다 하는 아, 말씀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여기 이제 안디옥에서 돌로 치려 해서 이고니온으로 갔는데 이고니온에까지 따라와 돌로 치려 하니까 또 루스드라로 도망을 갑니다. 근데 루스드라까지요, 안디옥에서 이고니온을 거쳤다가 이까지 유대인들이 와서 바울 사도를 돌로 쳐서 죽였습니다. 그래서 갖다 버렸는데 이제 이렇게 해서 더베에 갔다가 이제 돌로 맞아서 이제 쓰러져 있다가 갖다 성 밖에 갖다 버렸는데 하나님께서 그를 살리시죠. 어, 그래서 이제 다시 툭툭 털고, 어, 루스드라 더베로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고, 어, 다시 이고니온으로 돌아와서 이렇게, 에, 안디옥으로 돌아오는 이야기가 여기 일 차입니다. 일 차는 C자 거꾸로 이렇게 갔다가 C를 그리면 됩니다. 그 일 차 때 이런 일이 벌어지는데, 그러면 보십시오. 여기 이제 이고니온과 더베와 안디옥 여기에서 돌에 맞아가지고 막 죽고 쓰러지고 막 그래 돌아왔는데요. 우리 어떻습니까? 나가가지고 이런 일이 있었다면 우리가 복음 전할 때 참 실패했다 이렇게 볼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아, 그런데 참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이제 바울이요, 그 이제 십육 장 일 절에 보면 십육 장 일 절입니다. 바울이 더베와 루스드라에도 이름에 이 이제 바울이 이 차 전도를 간 겁니다. 그래서 그 더베와 루스드라 이제 걸어서 거꾸로 올라가게 되거든요. 배 타고 안 가고 이 차는. 그래서 걸어서 올라가는데 더베와 루스드라 가보니까 누가 있어요?
디모데가 있는 겁니다. 이게 돌에 맞아서 바울 사도가 죽었던 그 지역에 전도가 실패한 줄 알았는데 가보니까 디모데가 있는 겁니다. 그의 어머니는 믿는 유대인 여자고 아버지는 헬라인이라. 디모데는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 있는 형제들에게 칭찬을 받는 사람이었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이요, 돌에 맞아 실패한 줄 알았는데, 전도가 실패된 줄 알았는데 이 차 때 가보니까 거기에 보니까 디모데 제자가 있는 겁니다. 얼마나 기뻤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 디모데를 만나가지고, 이 디모데가 어디 사람이냐, 이 갈라디아거든요. 루스드라와 더베와 이게 갈라디아입니다. 안디옥이 갈라디아. 이 갈라디아 지역에서 이제 에, 이 바울이 이 디모데를 만나가지고 바울이 그를 데리고 떠나가지고 갔을 때 그 지역에 있는 유대인들로 말미암아 그를 데려다가 할례를 행하니 이제 디모데가 할례를 행했습니다. 이는 그 사람들이 그 아버지는 헬라인인 줄 앎이라. 이 좀 부딪히기 싫어서 뭐 할례를 하나 안 하냐 이거 중요한 거 아니기 때문에 이제 그 부딪히기 싫어서 바울이 할례를 줄 때도 있습니다. 디모데에게는 할례를 줬어요. 그리고 십사 절 육 장 사 절에 보니까 여러 성으로 다녀갈 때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이 작정한 규례를 그들에게 주어 지키게 했다. 그 규례도 지켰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렇게 디모데를 데리고 이제 전도 여행을 출발을 하는데, 여기에 이제 안디옥에서 이제 걸어서 거꾸로 올라가서 다소를 지나 더베에 가서 이, 이 이제 이고니온, 루스드라, 이고니온 이런 데 가보니까 아 이게요, 예수를 믿고 있는 거예요, 디모데가. 그래서 데리고 이제 같이 가는입니다. 요 지역이 이제 에, 그, 어, 갈라디아 지역입니다. 그래서 이제 전도 여행을 가는데, 이 전도를 가면서 빌립보도 가고 이제 에베소에서, 이게 아시아 지역 에베소에서 복음을 전하기를 원했지 않습니까? 아, 근데 하는 성령님이 막아서 막 이쪽으로 가니까 또 가려고 하니까 또 막아서 이제 드로아로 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드로아로 가니까 드로아, 드로아, 드로아에서 어, 이 이제 네아폴리로 건너가게 되지 않습니까? 여기 가니까 빌립보 교회, 데살로니가, 베레아 이걸 거쳐가지고 밑에 고린도에 가게 되거든요. 고린도에서 일 년 반을 있게 됩니다. 이 고린도에서 소식이 들려오기를 이 갈라디아서 소식이 들려오는 겁니다. 여러분, 갈라디아에서 누가 빠져나왔습니까? 존경받고 존중받는 디모데가 참 그 일꾼이었습니다. 그 일꾼이 빠져나오고 난 그 갈라디아 교회에 대한 바울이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고, 그 디모데도 바울을 따라갔지만은 고향교회 갈라디아 교회에 대한 여러 가지 염려와 생각들이 많이 깊었을 겁니다. 그런데 들려오는 소식이 다른 복음이 이렇게 흥왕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바울 사도가 이제 이 여기에 이제 고린도에서 이제 디모데의 디모데가 있던 그 갈라디아서 갈라디아 교회를 향해서 편지를 쓰는 것이 바로 이 갈라디아서가 형성되게 된 원인이 됩니다. 그래서 일 차 전도, 이 차 전도를 통해서 이 갈라디아서의 갈라디아 교회에 디모데를 뽑아감으로 말미암아 디모데가 없는 갈라디아 교회에 혼란이 왔다, 이렇게 쉽게 생각하면 되겠죠. 어, 그래서 갈라디아 교회에 바울 사도는 편지를 쓰는 중에 제일 먼저 갈라디아를 썼다. 뭐 다른 뭐 학자들 중에 갈라디아서가 뒤에 쓰여졌다 이런 분도 계십니다만은 저는 이제 뭐 의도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갈라디아서를 먼저 쓰고 로마서를 제일 마지막에 썼다, 이렇게 보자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의 그 전도하는 그 중심은요, 갈라디아서에 있는 복음, 로마서와 똑같은 거거든요. 그리고 바, 바울이 끝까지 처음과 끝이 복음으로 무장돼서 복음을 증거하더라는 겁니다. 갈라디아서는요, 다른 복음은 없다. 전체 주제를 그렇게 잡으면 됩니다. 다른 복음은 없다. 이것을 갈라디아서는 일 장부터 이야기를 하고 있다 하는 사실입니다. 자, 이 정도 하고 일 장에서 뵙겠습니다.